네, 반갑습니다. 노길관 교수입니다. 이번 시간은 저번 시간에 이어서 포괄손익계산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우선 손익계산서라는 거는 우리가 IS라고도 하고 혹은 PL이라고도 합니다. 우선 이런 약자들을 평소에 공부하실 때 좀 주로 사용하시는 게 좋고요. 자, 그리고 손익계산서의 기본 산식을 그려 써보면 수익 빼기 비용은 이익이다 라는 기본 산식에서부터 출발을 합니다. 우리가 회계원리 시간 때 배웠던 내용인데요. 수익은 번 돈이라고 볼 수가 있고 비용은 쓴 돈이라고 볼 수 있죠. 그리고 이익은 최종적으로 남은 돈입니다. 이러한 기본적인 산식에 따라서 이제 좀 더 확장을 해서 우리가 알고 있는 포괄손익계산서라는 것이 만들어집니다. 자, 그러면 그 포괄손익계산서가 어떠한 유용성을 가지고 있는지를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미래 현금 흐름을 예측할 수 있다라고 돼 있고요. 그리고 맨 첫 시간에 배웠던 게 정보이용자들은 의사결정을 할 때 기대 수익과 위험에 따라서 의사결정을 한다라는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먼저 기대 수익이라는 것은 앞으로 향후에 기대되는 미래의 현금 흐름, 캐시 플로우였고요. 그리고 위험이라는 것은 이 현금 흐름의 변동성입니다. 내가 꾸준히 일정한 금액이 나에게 들어온다라고 하면 안정적이다라고 할 수 있지만, 올해는 100억이 들어오지만 내년에는 10억이 들어오고 그 이후에는 또 50억이 들어오고 이렇게 내가 벌 수 있는 돈, 그런 것들이 변동성이 높다면 회계에서는 위험하다, 위험성이 있다라는 표현을 쓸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내용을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해보자면 기대 수익 같은 경우는 주가와 관련이 있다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 주가라는 것은 미래에 기대되는 현금 흐름을 현재 할인 가치로 할인을 한 내용이라고 이렇게 나와 있고, 현재 할인 가치 같은 경우는 우리가 화폐의 시간 가치 이야기를 하면서 배웠었습니다. 그래서 실제적으로 기업의 주가라고 하는 것에 결정되는 그 메커니즘은 미래에 내가 얻을 것으로 기대되는 그 현금 흐름 뿐만 아니라 미래 배당, 이것들의 현재 가치를 주가에 반영이 된다, 이런 표현을 쓰는 거고요. 그래서 기업의 주가라는 것은 미래 가치를 미리 반영한다, 이런 이야기를 많이 쓰죠. 자, 그래서 이 포괄손익계산서를 통하면 과거의 이익을 알 수가 있죠. 그리고 그것을 바탕으로 해서 미래의 이익을 추정을 할 수가 있고, 그럼 이 추정된 이익에 의해서 미래의 주주들에게 배당할 수 있는 금액도 추정이 가능하다, 그런 내용입니다.
자, 위험의 경우는 아까 현금 흐름의 변동성이라는 말을 썼었고요. 포괄손익 계산서를 통해서 이제 미래에 우리 제품 수요와 기업의 비용 구조를 파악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앞으로 어떻게 이익이 변동이 될 건지도 판단이 가능하고, 그에 따라서 현금 흐름이 어떻게 변동할 건지 이런 것들을 예측할 수 있는 게 바로 포괄손익계산서의 역할이다 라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이제 미래 현금 흐름 예측에 대한 이야기고요. 자, 그 다음에 경영활동의 성과를 평가할 수 있습니다. 이거는 우리 CEO에게 기업을 맡겨 놓았더니 수익이 얼마가 생겼고 그리고 비용이 얼마가 발생했다. 그러므로 이익이 얼마가 됐다. 이런 식으로 그 기업의 경영 성과를 평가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전문 경영자의 의무라고 되어 있죠. 간단하게 전문 경영자의 의무는 돈을 잘 벌어주는 거죠. 그리고 우리 회계에서는 수탁 책임이라는 표현을 쓰는데, 주주들, 투자자들이 경영자에게 부탁을 하잖아요. 우리 회사를 잘 운영해서 돈을 많이 남겨서 우리에게 배당을 많이 달라. 그런 것을 수탁 책임이라고 하고, 그것을 잘 이행했는지 확인할 수 있는 거, 그게 이제 성과 평가하는 거, 그런 것을 손익계산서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다. 여기도 보시면 수탁 책임을 잘 이행했는지에 대한 결과는 경영 성과이고, 즉 이익이다라는 표현을 쓰고, 이 또한 손익계산서에서 우리가 확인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자, 그 다음에 국세청 같은 경우는 기업에게 세금을 걷죠. 그러면 그 세금을 걷는 근거가 되는 것이 바로 과세소득의 근거가 되는 것이 바로 회계상 이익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법인 같은 경우는 이익이 나오면 세법에 따라서 비용 인정해줄 거 인정해주고, 인정 안 해주는 거 인정 안 해주고, 수익도 인정해줄 거 인정해주고, 인정 안 해줄 거 안 해주고, 이런 걸 이제 세무조정이라는 표현을 쓰고요. 그렇게 함으로써 과세소득, 부과하는 세금의 대상이 되는 소득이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세법상 소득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런 걸 계산할 때도 손익계산서를 통해서 하면 유용하다, 이런 표현을 쓰는 겁니다. 하지만 이런 포괄손익계산서에도 한계점이 있습니다. 먼저 전통적인 회계상 이익과 그 다음에 경제학에서 말하는 이익의 개념이 다릅니다. 먼저 경제학에서 보는 이익이라는 것은 미래의 캐시 플로우를 바탕으로 경제학에서는 이익이라고 따지는데, 회계학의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회계 기준에 따라서 이익을 계산하다 보니까 역사적 원가에 의한 자산의 평가라는 것도 하고, 이게 회계 기준에 있는 내용입니다.
자, 그 다음 실현주의에 따라서 수익을 인식하고 뭐 이러다 보니까 뭐 실질적인 미래 현금 흐름과는 조금 관련성이 낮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문제점이나 뭐 한계점이 좀 발생을 하는 것이고, 이것도 마찬가지인데 회계 기준에 따라서 회계 처리를 하다 보니 회계 기준에서는 다양한 방법을 허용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익 측정치의 비교 가능성이 좀 낮다라는 단점이 있고, 자, 그 다음에 기업 이익을 측정해서 기록하는 과정에 회계 담당자 혹은 경영자의 주관적인 판단과 추정이 개입될 여지가 있다는 겁니다. 요것 또한 뭐 우리가 감가상각 방법을 어떤 걸 쓴다든지, 예를 들면 혹은 대상 충당금을 어떤 식으로 계산할 건지 뭐 이런 것들에 다 주관적 판단과 추정이 어느 정도 개입이 되기 때문에 조금 그 이익이 문제가 좀 생길 수가 있다는 거고, 그 다음에 손익계산서 같은 경우는 무형자산과 관련된 내용이 누락이 됩니다. 이건 재무상태표에는 무형자산과 관련된 내용이 들어가지만 요것과 무형자산과 관련된 내용이 손익계산서에서는 누락이 되기 때문에 측정상에 조금 문제가 생길 수가 있다. 그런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 투자 의사 결정 방식과 성과 평가 방식이 좀 다른데요. 먼저 대체적 투자안에 대해서 사전적인 평가 기준을 들이대면 이제 기대 수익이 되는 거고요. 그리고 투자 성과에 대해서 사후적인 평가 기준이 되면 회계이익이다. 이제 이게 무슨 말이냐면 먼저 사전적으로 우리가 회사가 얻을 수익을 예상해 보는 거죠. 그런 거는 기대 수익 혹은 기대 현금 흐름이라는 표현을 쓰고요. 그 다음에 회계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성과가 다 나와야지만 우리가 얼마 수익이 생겼습니다, 비용이 생겼습니다, 이런 표현이 가능한 거죠. 그래서 사후적인 평가 기준에 따라서 회계 이익을 산출하다 보니 조금 투자 의사 결정 방식 할 때는 조금 다르다는 거죠. 실질적인 수익 비용이 그 이전에 우리가 기대했던 수익 비용과 다를 수도 있다. 이제 그런 부분을 이야기하는 거고요. 자, 그리고 이제 포괄 손익계산서의 구조를 한번 볼 건데요. 우선 아래쪽에 있는 그림부터 보십시오. 우선 포괄 손익이라는 것은 모든 것을 포함한 수익과 비용이란 뜻입니다. 혹은 손실, 이익. 손익은 손실, 이익을 합쳐서 부르는 말이라는 거. 자, 그리고 이 포괄 손익, 모든 전체적인 손익에 포함되는 걸 뜯어보았더니 당기순손익이라는 것과 기타 포괄손익이라는 것이 있더라. 이렇게 구분을 할 수가 있고, 그리고 당기순손익은 다른 말로 하면 실제로 실현된 손익이라는 뜻이고, 그 다음 기타 포괄손익에 들어가는 것은 미실현된 손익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먼저 그림을 이해를 먼저 하시고요.
자, 그럼 포괄손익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자면 모든 거래 사건으로부터 일정 기간 동안, 자, 일정 기간은 어디에서 나냐면 우리가 손익계산서에 정의를 이야기할 때 일정 기간의 경영성과를 표현했죠. 그래서 일정 기간이라는 단어는 손익계산서의 트레이드 키워드입니다. 자, 그래서 보통은 1월 1일부터 12월 31일을 말하고, 발생한 자본의 변동이라는데, 또 자본의 변동이라는 이 표현이 나오는 이유는 우리가 수익에서 비용을 뺀 이익은 결국은 어디로 가냐면 자본으로 간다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자본 중에서도 이익잉여금에 갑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자본 변동이라는 표현이 나오는 겁니다. 다음으로 기타 포괄손익과 관련된 부분을 볼 건데요. 기타 포괄손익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총포괄손익, 포괄손익에서 우리가 당기순손익과 기타 포괄손익 두 가지로 구분을 할 수 있다고 했는데, 그 중에서 당기순손익 이외의 부분이잖아요. 그래서 이런 표현이 나옵니다. 당기손익으로 인식되지 않은 나머지 수익과 비용 항목이다 라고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그 예시들이 이렇게 들어져 있는데 요것들은 다 뒤에 가면 각 계정 과목들을 배우실 때 어떤 식으로 회계 처리하는지를 배울 거기 때문에 그때 가서 자세하게 하면 되고, 지금은 눈으로만 한번 이런 것들이 있구나 라고 읽어 보십시오. 추가적으로 기타 포괄손익이라는 카테고리는 자본 안에 카테고리로 이렇게 나눌 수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인 카테고리 중 하나입니다. 네, 그렇게 우선 아시고요. 자, 그 다음 기타 포괄손익의 후속적 처리와 관련된 내용을 한번 볼 건데요. 우선 기타 포괄손익의 키워드는 미실현입니다. 기타 포괄손익의 키워드는 미실현이고, 자, 그리고 보시면 실현이 있겠죠. 미실현이 반대말이 실현이잖아요. 자, 실현은 당기순손익의 또 키워드가 되네요. 자, 그러니까 우선 기타 포괄손익은 실현되지 않은 손익을 말하는구나 정도를 우선 기억하십시오. 자, 그리고 실현됐다라는 말은 실제로 내가 돈으로 바꿨다 혹은 처분했다 이런 식으로 되면 되겠고요. 자, 근데 책에서는 또 어떻게 설명되어 있는지 한번 볼게요. 재무상태표에 라고 되어 있죠. 재무상태표에 미처분 이익잉여금이 포함되지 않고 라고 되어 있습니다. 제가 아까 이런 표현을 썼죠. 수익에서 비용을 빼면 이익인데 이 이익은 자본으로 들어간다 했습니다. 그리고 그 자본 중에서도 이익잉여금이라는 카테고리로 간다 했죠. 이익잉여금이라는 카테고리.
자, 그러니까 자본은 여러 가지 카테고리로 크게 나눌 수가 있는데 손익계산서에서 벌어들인 이익 있죠. 이 이익이 넘어오는 것은 전부 다 이익잉여금, 이익이 남았다라는 거죠. 이 카테고리로 기본적으로 들어갑니다. 자, 근데 제가 아까 뭐라 했어요? 기타 포괄손익이라는 카테고리도 따로 있다 했죠. 그러니까 그걸 구분해서 사용하는 가장 큰 이유, 그 근거는 이게 실현된 손익이냐 혹은 실현되지 않은 미실현 손익이냐에 따라서 구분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실현이 되었으면 자본 중에서도 이익잉여금이라는 카테고리로 들어가는 거고, 그 다음에 실현이 되지 않았으면 기타 포괄손익이라는 카테고리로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별도의 자본 항목이라는 말은 기타 포괄손익이라는 카테고리에 란 뜻입니다. 기타 포괄손익이라는 또 다른 자본의 카테고리에 표시를 하는 것이다. 자, 그리고 이렇게 기타 포괄손익에는 미실현 손익이 들어간다라고 했었는데요. 이게 나중에 차기 이후라는 말은 그 이후에 실현이 된 시점이 오고, 그러다 보면 실현이 됐다라는 말은 단기 손익으로 들어간다는 뜻이잖아요. 그러면 이익잉여금으로 직접 또 넘어갈 수도 있다, 넘어간다, 그런 표현을 쓰는 겁니다. 그래서 아래에 있는 내용을 읽어보시면 과거에는 기타 포괄손익으로 인식을 해놨으나, 이 카테고리에 넣어놨으나 그 후에 실현이 되어 혹은 뭐 처분 혹은 현금이 들어와서 혹은 현금이 나가서 단기손익으로 재분류가 된 것은 재분류 조정이라는 표현을 쓴다라는 거죠. 이런 개정 과목들도 나중에 자본이나 뭐 이런 데 가서 또 자세히 배울 거니까 지금은 아, 이런 식으로 회계 처리를 하는구나 정도로만 아시면 되겠습니다. 자, 뭐 그래서 여러 가지 예시들이 이렇게 나오는데요. 이 예시들 또한 해당 챕터에서 자세하게 이야기하면서 회계 처리를 어떤 식으로 하는지를 말씀드릴게요. 자, 그리고 기타 포괄손익 항목, 요 카테고리에 대한 법인세 비용. 법인세 비용은 어떤 식으로 공시를 해야 되냐. 공시란 말은 그 장부에 만들어서 어떤 식으로 사람들에게 보여줘야 되냐. 이것도 어려운 말이 계속 나오지만 우선 뭐 이런 것들 전부 다 해당 챕터에서 배울 거니까 이런 식으로 하는구나 정도로 아시면 되고요. 법인세 효과를 반영을 해서 순액으로 표시한다라는 거. 자, 그 다음에 기타 포괄손익 항목과 관련된 법인세 효과 반영 전 금액으로 표시를 하고, 그 다음에 법인세 효과는 단일 금액으로, 법인세 효과라는 거는 단일 금액으로 모아서 합산하여 표시한다.
그냥 읽어보세요. 지금 자세하게 뭐 이해하려고 이건 이해할 수 없죠. 왜냐하면 우리가 아직 안 배웠으니까. 이런 식으로 처리하는 거라. 우선 여기서 어쨌든 제일 중요한 거는 그래서 기타 포괄 손익이 무엇이냐라는 거죠. 그리고 그 키워드는 미실현되었다 입니다. 그게 이제 가장 큰 키워드고, 지금 이 부분에서는 그 내용만 잘 기억하시면 충분합니다. 다음으로는 포괄손익계산서에 표시되는 정보가 무엇이 있는지를 보겠습니다. 기본적으로는 필수적인 공시정보가 있고요. 그리고 별도 공시가 필요할 수 있는 상황에는 어떻게 하는지 뭐 그런 내용들이 나와 있고요. 별도 공시는 보통 주석에서 합니다. 주석의 그 정의를 별지라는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했었잖아요. 그래서 별도의 종이에 표시한다 이런 표현을 썼었습니다. 먼저 필수적인 공시 정보들을 보시면 여기 있는 내용들을 하나하나 다 이렇게 필수적으로 공시가 되어야 되는 건데, 수익, 그 다음에 비용 중에서 금융비용 따로 공시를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지분법 손익, 이거는 회사 연결했을 때 우리 회사가 다른 회사의 지분을 많이 가지고 있으면 그 회사의 지분에 따라서 그 회사의 수익과 비용을 우리 회사 재무제표에도 반영을 해야 된다. 고급 회계에서 배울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법인세 비용은 얼마이냐, 이것도 회계상에서는 필수적으로 공시를 해야 되고, 만약에 우리 회사가 영업을 중단한다면 영업을 중단함으로써 생긴 중단 영업손익에 대한 정보도 필수적으로. 자, 그리고 당연히 당기순손익은 나와야 되겠고요. 그리고 아까 배웠던 기타 포괄손익도 나와야 된다는 거고, 그리고 이걸 합친 포괄손익까지 필수적으로 나와야 되고, 자, 만약에 연결 재무제표라는 걸 작성한다라고 되어 있는데, 이것도 고급 회계에서 배우는 건데, 회사와 회사가 연결되어 있는 거, 이거는 지분율 일정 수준 이상일 때 연결 재무제표를 만들어야 되거든요. 그때 이제 추가적으로도 공시를 해야 되는 내용들이 지배지 기업의 소유주 지분, 뭐 포괄 손익 중 지배기업의 소유주 지분, 소수, 소수. 이거는 삼성전자의 뭐 재무제표 열어서 한번 보면서 또 이야기해 볼게요. 자, 이거 두 번째 별도 공시가 필요할 수 있는 상황 같은 경우는, 자, 별도로 뭐 여러 가지 생긴 사건들이 있는데, 그게 수익과 비용을 구성하는 항목이, 그 수익과 비용을 구성하는 항목이 중요한 경우, 회계에서 이제 중요하면은 어떻게든 공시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 성격과 금액을 포괄손익계산서 혹은 주석에서 별도로 공시한다 라고 되어 있고, 그 내용들은 아래쪽에 이렇게 써 있죠. 그래서 이런 내용들을 별도 공시가 필요하다, 그런 상황이다 라는 표현을 쓰는 겁니다.